바삭하고 담백한 빠담 빠담.
파리 이야기 빠담빠담.
아이가 왜 이렇게 볼까? 어,
와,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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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와우, 슝.
응. 확실히 끝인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저기까지가
뭔가. 저는 저거 타면 잘 것 같아요.
아, 이거 미끄럼틀.
미끄러.
이거 예쁘게 생겼어요.
오, 그러게요.
콩가 어드벤처.
오케이. 화이팅! 다녀오세요.
자, 한번 재밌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간다! 간다! 이야! 뭐, 물이 뚝뚝 떨어져.
이미.
물이 뭐 뚝뚝 떨어져, 지금. 우리나라의 후름라이드에 비하면 되게 수줍은 수준인데.
나는 그렇게 이것도 싫어.
아,
나 벌써 올라간단 말이야.
용기를 내세요. 와, 덜덜덜덜덜. 덜덜덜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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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젖었어요. 야, 떨어진다. 와, 떨어진다. 야! 와! <laughs> 와! 금방 끝났네요. 금방 끝났습니다. 재밌었어요. 메시. 콩가.
금이 환영하네요.
우리는 전혀 관심 없어.
<laughs>
허리 아파.
너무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 계속 떨어질까봐.
그러니까 우리 또 시작되고 하니까.
생겼습니다.
무려 12유로.
그거 알아? 우리 번호가 44.
어, 어, oh my god.
짠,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출발.
눈을 감은 그녀.
되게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우리 송이는 이미 잠이 들었습니다.
나 생각이 많아서 그래. 와,
오, 자, 우리 루브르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야, 오,
와,
오, 루브르. 여기 장식미술관.
스무스하게 올라간다.
오,
와, 좋다.
어우, 시원해.
바람이 슝슝 들어오네요.
오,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움직이지 마!
이거 장난 아닌데요? 진짜 왜 그랬을까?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와!
가만있어, 가만있어, 하지 마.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야, 이거 너무 무섭다, 이거.
반대편, 반대편.
마냥 움직일 수가 없어요, 저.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반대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Oh my God.
바람이
몽마르트.
너무 불어.
파리.
와, 진짜 무섭다.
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엄마.
오, 바람이 진짜 엄청 부네.
네.
내가 바람 생각을 못했어.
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빨리 내려오는데?
그러니까 엄청 빠르다.
그러게요.
내려왔어?
다 내려왔어.
네, 다 내려왔어? 아, 다 내려왔어요. 지금까지 내려왔어? 네.
거의 지상까지 내려왔어.
네, 다 내려왔습니다.
끝이에요? 이게 끝이야?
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끝!
빠담 빠담.
그만해! <laughs>
끝.